한국에서는 조금 식상한 주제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외국인들에게는 아주 참신한 주제일 수도 있는데요. 오늘 알려드릴 내용 역시 이와 관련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전부터 가끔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오던 내용이기도 했지만 이번에는 새로운 사진까지 같이 공개되면서 추가적인 화제를 낳고 있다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진은 화질로 봐서는 한국의 8, 90년대로 보여지는데요. 사진 속 장소는 광주에 위치해 있는 지산유원지 케이블카라고 합니다. 이미 보셨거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직접 타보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혹시 타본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생생한 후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만 보게 되면 아찔한 높이의 케이블카가 정말 위험한 안전장치와 좁은 의자 두 개에만 의지해서 올라가는 모습에 절로 손에 땀이 날 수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심지어 어린아이를 무릎에 안겨서 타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요즘 같은 시대라면 절대 상상도 할 수 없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1978년 처음으로 운행을 시작했으며 총 66기의 케이블카가 지상에서 무등산 팔각정까지 약 800m에 가까운 구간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사진상으로는 정말 아찔해 보이지만 사실 실제로 타보면 사진처럼 아찔한 높이는 아니며 리프트 밑으로 그물과 같은 안전장치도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속된 보수공사로 예전과 같은 아찔한 의자와 안전장치는 조금 더 안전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모노레일 사진이 공개되면서 외국인들이 해당 시설에 또 한 번 놀라움을 느꼈다고 하는데요. 무등산 사이를 레일 하나에 의존해 아찔하게 운행하는 모습은 실제로 타봐도 생각보다 큰 스릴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해당 사진이 공개되자 해외 네티즌들은 중국이 아니냐며 한국에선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반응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관련 내용과 관련된 외국인들의 반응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인을 비하하는 건 절대 아니지만 사진을 보자마자 당연히 중국인 줄 알았다. 그것도 과거가 아닌 현재의 중국 말이다. 한국이 얼마나 빠르게 발전했는지 알 수 있는 사진이 아닐까 한다. 나는 오히려 한국이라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어. 중국의 것이었다면 이미 대형 사고가 발생해서 끔찍한 일이 일어나고 진작에 폐쇄됐을 거야. 한국인들의 강심장은 이때부터 키워진 거였어. 보는 걸로도 손에 땀이 나는데 저걸 웃으면서 타다니 왜 그렇게 한국인들이 대담한지 알겠어. 사진 속 웃고 있는 아이들은 정말 즐거워서 웃고 있는 걸까? 아니면 사진 찍으니 웃으라는 부모님의 말에 잠깐이나마 웃는 척을 하고 있는 걸까? 어디서 봤는데 과학적으로 어릴 때일수록 공포에 무감각하다고 해. 나이가 들면서 공포와 무서움에 대해 학습하게 되는 거지. 그냥 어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지금은 이미 또 다른 아이의 엄마 아빠가 돼 있을 사진의 주인공들이 사진 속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면 엄마한테 화를 낼 것 같아. 아니 어떻게 나를 안고 저걸 탈 수가 있어? 라고 말이야.
개인적으로 아주 스릴을 즐기는 사람 중 한 명인데 한국 여행 가면 가봐야 할 곳이 생겨버렸다. 한국의 아름다운 자연도 구경하고 스릴도 즐기고. 근데 서울에서 광주는 멀어? 고속철도를 타고 가면 그렇게 멀지는 않을 거야. 그리고 한국은 어딜 가도 여행객들에게는 최고의 장소고 광주도 그런 곳 중 하나지. 광주에 가면 꼭 육전을 먹어봐. 육전도 최고지만 나는 홍어를 추천해. 아주 부드러운 식감에 외국인도 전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오로지 외국인을 위한 한국 음식이야. 반드시 꼭 먹고 후기를 전해줘. 꼭꼭. 중국이라고 생각하다가 한국이라고 하니 오히려 저렇게 아슬아슬한 모습마저 과학적으로 계산해서 만든 게 아닐까라는 생각마저 든다. 이때까지 그럼 전혀 사고가 없었던 거야? 어느 정도 사고는 있었다고 해. 하지만 큰 인명사고가 난 적은 없다고 하는데 30년 넘게 운행한 것 치고는 양호한 편이지. 한국은 알면 알수록 여행하기 어려운 나라 같아. 서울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거든. 미국처럼 땅덩어리가 완전 크면 모르겠지만 또 하루면 다 갈 수 있는 거리라 더 고민돼. 굳이 라오스나 동남아 지역 배낭여행을 가지 말고 그 시간으로 한국 전국 일주하는 걸 추천해. 물론 모든 곳들을 돌아볼 순 없겠지만 최고의 배낭여행 코스라고 자부할 수 있어. 이상으로 한국 무등산 케이블카와 모노레일 사진에 달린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